안녕하세요. 해산물의 꾼 백대표입니다. 오늘도 노량진에는 봄 제철 해산물들이 잔뜩 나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 노량진에는 어떤 맛있는 녀석들이 절 기다릴지 같이 구경 가시죠.
나도 백 대표야.
자, 오늘도 씨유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부터 들렸습니다. 먼저 보이는 게 큼직한 참다랑어네요. 요번 주에 한 오륙십 킬로그램짜리 참다랑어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얼마 전 노량진에 참다랑어가 풀렸을 때는 부산에서 잡힌 녀석들이었는데요. 요번에는 강원도에서 잡힌 녀석들이 올라왔다고 하네요. 부산에서 잡힌 거는 한 백 킬로그램 오버급이었는데 강원도에서 잡힌 녀석들은 오륙십 킬로그램짜리만 있더라고요. 근데 이 녀석들 잡히자마자 방혈을 해가지고 살이 아주 좋다고 하네요. 백 대표는 네이버 밴드를 이용해서 요런거 요런거 구매 대행을 하고 있어요. 요번 주도 두 마리 잡아서 구매 대행을 했는데요. 요런거 관심 있으시면은 영상 설명란에 밴드 링크 걸어놨으니까요. 많이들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대게랑 킹크랩도 구매 대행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이는 게 금태입니다. 눈볼대. 사이즈는 좋은데 선도가 살짝 빠지는 것 같아요. 금태 눈볼대는 선도가 떨어지면 배 쪽 비닐부터 거뭇거뭇해져요. 보이시죠? 거뭇거뭇한 거. 요새 금태가 비싸죠? 사이즈 좋은 녀석들은 희귀성이 강해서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거 선도 좋은 녀석들은 한 마리에 오륙만 원 하는데 오늘은 선도가 조금 떨어져서 한 마리에 사만 오천 원씩입니다. 자, 다음으로 보이는 게 보리멸입니다. 보리멸 산란기는 유월부터 구월이라고 제가 앞전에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봤을 때 이 녀석들은 지금 이 시기 가장 맛있는 녀석들이에요. 키로당 만 원씩인데요. 회로 드셔도 되고요. 초밥 만들면 맛있고요. 졸여 먹으면 끼깔납니다. 자, 다음으로 보이는 게 요즘 대세인 갑오징어입니다. 자, 이 녀석들 꿈틀꿈틀 움직여요. 아직은 살아있는 녀석들이죠. 이 녀석들 회 떠먹으면 물속에서 살아있는 녀석들과 맛과 식감이 거의 비슷해요. 요 정도 사이즈 되면은 아주 준수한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가격이 좀 높네요. 한 마리에 만 육천 원씩인데요. 충분히 그만한 값어치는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회로 드실 때는 수컷을 고르시는 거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보이는 녀석들은 모두 수컷이네요. 자, 지금 이 시기 갑오징어가 산란기라서 많이 잡히는 제철이에요. 요럴 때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드셔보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한쪽으로는 한치가 보입니다. 화살꼴뚜기인지 창꼴뚜기인지는 모르겠는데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동해에서 잡힌 화살꼴뚜기지 않나 싶네요. 이거 한 박스에 십만 원인데 가격이 좀 있죠. 노량진에서 한치가 원래 비싸요. 자, 사이즈 좋고 선도 좋은 무늬오징어 흰꼴뚜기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얘는 숨이 완전히 끊어진 녀석인데요. 이거 한 마리가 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요런 녀석들은 죽었기 때문에 회로 먹으면 약간의 찐덕한 맛이 나요. 한편으로는 또 녹진한 맛도 나고요. 날개살은 지금 드셔도 아주 꼬들꼬들하고 탱글거리는데 살은 조금 찐덕해서 저는 그리 선호하진 않네요. 자, 그리고 오랜만에 양식 전갱이가 보입니다. 요 녀석들은 살아있는 녀석들을 멱을 따놓은 거예요. 이 녀석들은 일 년 내에 가격 변동이 거의 없습니다. 키로에 삼만 오천 원인데요. 제가 이 녀석들 활어를 리뷰한 영상이 있죠. 아주 고소하고요.
아주 기름집니다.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녀석이에요. 지금 제가 올려놓은 전갱이는 자연산 전갱인데요. 체형 자체가 다르죠. 빛깔도 다르고요. 자연산 전갱이가 백이라면 양식 전갱이는 한 삼백 정도의 기름짐과 고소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먹이를 아주 풍부하게 잘 먹여서 그렇죠. 키로당 삼만 오천 원. 가격은 좀 있지만 그만한 값어치는 하는 녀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거는 횟감용 선어민어입니다. 키로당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제는 관심 있게 봐야 될 녀석이죠. 요새 민어 활어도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회를 드실 거라면 저는 활어를 추천드린다는 거 이제는 모두들 알고 계시죠. 선어로 유통되는 거랑 활어를 잡아서 숙성시킨 거랑 맛과 식감이 완전히 다릅니다. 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 녀석은 자연산 전갱이 큰 녀석이에요. 전갱이는 이 정도 돼야 기름지고 맛있죠. 근데 전갱이가 지금 산란기라는 거 알고 계시죠? 산란기로 인해서 기름이 좀 빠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나가는데 아주 반가운 녀석이 보여서 찍어봤어요. 흔히들 황석어라고 많이 부르는 녀석이죠. 이 녀석의 표준명은 황강다리입니다. 오월부터 칠월까지 강어귀로 몰려와서 알을 낳는 녀석들이죠. 그래서 요즘 많이 잡히는 녀석입니다. 전라도 쪽에서는 깡다리라고도 많이 부르는데 신안에는 깡다리 축제도 있죠. 주로 젓갈을 많이 담그는 녀석인데 졸여 먹어도 맛있고 지져 먹어도 맛있습니다. 근데 요거 한 박스가 십오 킬로그램예요. 십오 킬로그램 한 박스가 오만 오천 원인데 개인이 사기에는 양이 좀 많죠? 자, 이곳은 디 공육 기둥 앞에 있는 영남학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점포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죠. 사장님이 솔직하고 사람이 좋아요. 자, 이곳은 사장님 목소리로 듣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남해 자연산 볼락 이만 오천 원. 자, 뱅꼬돔 이만 원. 이게 애초부터 물에 적셔, 이게 얼음이 녹다 보니까 물에 적셔져서 와가지고 때깔이 다 날라갔어요. 이만 원. 때깔이 날라갔어도 선도는 좋거든요. 자, 강원도 생물 젓가자미요. 만 오천 원. 이거 진짜 추천해요. 자, 그리고 갑오징어 활어 살아있어요. 자, 요거는 오만 오천 원 여섯 마리. 자, 횟감 멸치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만 오천 원. 이거는 백조기 여섯 마리짜리 씨알 크죠? 저것도 이만 오천 원. 저거는 수족이라고 하죠. 이거는 어, 나로도꺼. 이것도 나로도꺼. 자, 자연산 샤브장어 한 상자에 만 삼천 원, 두 상자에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저 특장어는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제 이거 제가 삼십 장을 사가지고 다 팔고 이제 요거 세 장 남았는데 요거는 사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갑오징어 그래도 횟감이 돼요. 자, 자연산 서대 간만에 올라왔어요. 자, 이만 원. 자, 남해 자연산 도다리 만 오천 원 드리고요. 참가자미 이만 원 드려요. 사다 보니 잘못 사가지고 아직도 못 팔고 있네요. 자, B급 갈치 자, 요거는 삼만 오천 원인데 식당 같은 데서 많이 써서 저는 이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요거는 골뱅인데요. 이거 살아있어요. 이만 오천 원. 요 삐뚤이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속초 피문어예요. 키로에 삼만 오천 원 드리고, 요 다리, 다리 떨어진 거는 작은 거는 그냥 삼만 이천 원 드려요. 한 마리에. 이것도 나로도 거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요 어제 팔던 건데 홍게 살아있어요. 아직까지도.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재고 젓갈 담는데 이만 원씩. 멸치. 아, 요거는 생물하고 서해 거 한 마리에 만 삼천 원씩이고요. 요거는 이만 원씩 드립니다. 자, 서덜이라고 하죠. 나쁜 부위는 다 잘라내고 좋은 것만 담았어요. 만 원씩 드려요.
자, 새벽시장 오시면은 꼭 한 번씩 들려보실 만한 영남학이었습니다. 물건도 다양하고 좋아요. 자, 이번에는 디 칠 기둥 앞에 있는 금호수산입니다. 패류 전문 점포입니다. 자, 먼저 보이는 게 핏불고등이에요. 핏불고등은 산란기가 유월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지금이 가장 맛있는 시기라고 말씀드렸죠. 오늘은 핏불고등 가장 큰 사이즈가 키로당 만 삼천 원인데요. 가격 좋습니다. 회로 먹어도 맛있고요. 쪄 먹어도 맛있는 녀석이니까요. 이 시기에 한번 드셔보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구매 대행 해보려고 해요. 자, 통영산 양식 멍게입니다. 사이즈가 좀 작죠? 통영산 양식 멍게도 지금 이 시기가 가장 맛있는 시기라고 해요. 자, 비단가리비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콩가리비가 들어갔죠. 나오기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가격이 비싸요. 오 킬로그램 한 박스가 사만 팔천 원. 키조개 관자입니다. 일 년 중 지금 제일 맛있는 시기라고 말씀드렸죠. 가격이 많이 내려갔네요. 요거 한 코에 칠천 원이라고 하는데 가격 정말 좋은 겁니다. 꼭 한번 드시고요. 호래기라고 부르는 창콜뚜기는 팔백 그램 한 봉이 만 이천 원이고 지금 보시는 대마 쪽에 좀 작은 사이즈는 열 마리 한 묶음이 육천 원이라고 하네요. 이 녀석들 잘 살아있어요. 그리고 가성비적으로 좋은 이 피조개는 십 킬로그램 한 망이 이만 사천 원입니다. 가성비 정말 좋죠? 자, 이곳은 씨 구 기둥 앞에 있는 우원유통입니다. 먼저 보이는 게 육 점 일 킬로그램짜리 참다랑어예요. 새끼죠. 키로에 칠천 원이라고 하는데 횟감으로는 추천 안 드려요. 자, 그리고 일본산 잿방어도 보이고 있는데 이 녀석도 키로당 칠천 원이라고 합니다. 큼직한 옥돔이 보이고 있네요. 키로당 만 원인데 맛없어요 저거. 자, 다음으로 보이는 게 광어 넙치죠. 이거 자연산입니다. 빠삐용이라고 많이 부르죠. 키로에 팔천 원이라고 하는데 지금 산란기죠. 요리를 해서 먹는 거는 산란기 때도 맛 있어요. 참돔은 모양새를 보아하니 일본산 참돔 같아요. 키로당 팔천 원인데 사이즈 좋아요. 선도도 좋고. 도미솥밥 어떠세요? 도미솥밥 가격 쌀 때 그런 거 한번 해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선도가 조금 삐리삐리한 남해 참문어도 보입니다. 키로당 만 팔천 원인데 뭐 삶아 먹는 데는 문제 없어 보이네요. 자, 그리고 요즘 대세인 갑오징어도 보여요. 이 녀석들은 활어는 아니고요. 완전히 죽은 녀석들인데 키로당 구천 원씩이라고 합니다. 통찜이나 뭐 볶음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고요. 깊은 꼴 물레고등 보입니다. 이거 한 박스가 삼만 이천 원인데 가격이 또다시 훌쩍 올랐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대구는 가정집에서 그냥 손질해서 먹기 딱 좋은 사이즈죠. 네 마리 한 박스가 이만 오천 원인데요. 가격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가성비적으로 좋은 암꽃게 선어죠. 한 중 사이즈 되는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알은 꽉 차 있고요. 삼 킬로그램 한 박스가 사만 오천 원이니까 키로에 만 오천 원이네요. 개인적으로 이런 녀석들은 찜보다는 탕 끓여 먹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기 난소가 없으면 불임인 꽃게죠. 요만한 사이즈 활어는 삼만 원이 넘어가요. 절반 가격도 안 되는 가격으로 꽃게탕 한번 끓여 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간재미 보입니다. 홍어 열 마리에 만 오천 원이라고 하는데 요것도 가성비적으로 좋겠네요. 요거 찜해 먹으면 맛있어요. 자, 제가 다음으로 들린 곳은 씨십이 기둥 앞에 있는 초원수산입니다. 먼저 보이는 게 다소 작은 청어가 보입니다. 이렇게 작은 녀석들은 보통 작년에 태어난 것 같아요. 청어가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는 돼야 어른이 돼서 산란을 한다고 하네요. 박스에 이만 이천 원인데 회 떠먹어도 무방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강원도 홍가자미는 박스에 삼만 이천 원인데요. 정말 정말 맛있는 녀석이죠. 지금 보시는 동해 대문어, 피문어는 키로에 삼만 이천 원인데요. 지금 문어 가격이 저렴할 때죠. 자, 지금 보시는 서대는 무슨 서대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박스에 삼만 팔천 원이라고 해요. 이 녀석들은 유월부터 팔월까지 산란기여서 지금부터 아주 맛있는 녀석이라고 생각합니다. 불볼락입니다. 뭘 해먹어도 맛있는 녀석이죠. 키로에 팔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횟감용 민어는 키로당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때깔 좋네요. 사이즈 좋고 아직은 살아있는 홍게가 여섯 마리 한 박스가 이만 팔천 원이에요. 뭐 가성비적으로 좋아 보입니다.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여름이 제철 이 노랑가오리는 제가 항상 간이 끼깔나는 녀석이라고 말씀드렸죠. 애랑 일부 살은 회로 먹고 나머지는 찜으로 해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 선어도매 쪽 점포들을 돌아다녀 봤습니다. 어떻게 오늘 유익한 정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항상 초심 잃지 않는 백 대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행복하실 겁니다. 그럼 빠이빠이.